받습니다. 이는 그녀의 운동 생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맛집 탐방. 박혜정 선수는 숨은 맛집을 찾아다니는 것을 좋아합니다. 새로운 음식을 경험하는 것은 그녀에게 큰 즐거움을 주며 일상에서의 작은 행복을 느끼게 합니다. 삼. 박혜정 선수의 운동 외 활동. 유튜브 시청. 그녀는 유튜브를 통해 다양한 운동 영상을 시청하며 다른 선수들의 기술을 배우고 영감을 얻습니다. 특히 장미란 선수의 경기를 보며 감동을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사회적 활동. 박혜정 선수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젊은 선수들에게 멘토 역할을 하며 역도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박혜정 선수는 역도에서의 성과뿐만 아니라 다양한 취미와 활동을 통해 균형 잡힌 삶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취미는 운동 외에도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 자연과의 교감을 포함하고 있어 그녀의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